네 번째 날, 이 일 동안 더울 땐 시원하게, 비가 올 땐 따뜻하게 품어준 지하정원. 그곳에서의 아름다운 추억을 간직하며 사 일째 일정을 시작한다. 안녕 지하정원. 맨 처음 간 곳은 숙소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장난감 박물관 토이파크.
어, 저기 벽 매달아 놨잖아요. 혹은 괴물 있잖아요.
음,
그치요? 녹색은 괴물이고 원래 이 그 저기 핑크돼지는 아군이에요. 좋은 편이에요.
음.
그렇지만 어쨌든 핑크돼지한테 이렇게 쏘는 거예요.
아.
이해 가셨죠? 자.
도이 쏴봐! 옳지! 지금부터 에프피에스 시작!
자, 숨어서 싸보자.
괴물을 상대하는 것보다 아빠랑 노는 게 더 좋지. 본격적으로 장난감 박물관 즐기기.
아.
뭐 내가
우와, 저기서 폴리스들이 출동을 하고, 여기는 쓰레기 버리는 데이고, 여기는 길인가 봐.
응. 어, 근데 왜, 왜 구름이 있어요?
왜 구름이.
이것 보세요.
어?
다시.
숙소에서 오 분 거리밖에 안 되는 곳인데 원래는 사람이 많은데 비가 엄청 왔던지라 정말 아무도 없이 우리 가족밖에 없었다. 편하고 널널하게 전시되어 있는 많은 장난감을 구경했다. 나도 어릴 적에 프라모델을 정말 좋아했는데 다 늙은 나이에 전부 다 가지고 싶었다. 우리 도훈이는 자동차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 박물관에는 특히 자동차도 어마무시하게 많았다. 아, 도훈이 엄청 좋아하겠다 이거.
핸들 천천히 꺾어야 돼, 도훈아. 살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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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브 살짝. 그렇지. 너무 꺾었어. 어, 그렇지.
자동차도 직접 운전해보는 모습을 보고 아, 집에 자동차 게임기를 하나 장만할까 생각했다. 도훈이는 커서도 자동차와 큰 접점이 있을 것 같다.
한번 운전해봤다고 엄마 운전을 가르치는 도훈이. 근데 도훈이 운전 실력이 엄마보다 백 배 좋다. 큰일 났다. 네 엄마 운전하면 안 되겠다. <laughs> 다 바꿔 다니네. 와! 곧바로 정식 일정이라 할 수 있는 곳 아르떼뮤지엄. 우와! 전날에 갔던 아르떼 키즈파크는 도훈이를 위한 공간이었다고 한다면 이곳은 경아를 위한 공간으로 선정했다. 그런데 막상 가보니 나도 너무 좋았다.
우와.
특히 노을이 지는 바닷가를 표현한 곳은 파도 소리도 들려서 시원한 것 같고 정말 밤바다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미디어 아트로 꾸며진 많은 곳을 경험하는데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를 지경이었다. 우와.
뮤지엄을 즐기고 나오기 전 꽃이 피는 음료라 해서 마셔봤는데
컵은 어느 위치에 두셔도 꽃이 올라오실 거고요. 왜 내 꽃, 오, 핀다!
찻잔에도 꽃이 피게끔 미디어 아트로 만들어 놓은 게 끝날 때까지 기억에 남았다.
도훈아, 맛있어? 맛있어?
아침 일찍 움직였는데 어느덧 점심 먹을 시간. 오늘 점심은 경아가 먹고 싶어 했던 문어덮밥. 깨끗하게 클리어! 오늘의 숙소 가는 길. 이번 숙소는 바로 나를 위한 숙소이다. 애월더 선셋. 이곳은 통큰 창에 바다가 한눈에 보이고 개인 수영장이 있는 곳이다. 이곳에서 꼭 하루 정도는 나를 위해 보내고 싶었다. 마지막 날이니만큼 이곳이 너무 가고 싶었다. 숙소에 도착해서 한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바다만 바라보고 있는데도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았다. 전날에 비가 와서 날씨가 조금 쌀쌀했는데 그래도 참고 수영장을 이용할 것이다. 너무 기대되지만 지금은 일단 따뜻한 햇볕에 비치는 바다를 보고 있어야겠다.
모습에 난 눈물이 흐르지만 그대 곁에서 머물러 그대 품에 안겨 꿈을 꾸며 나의 모든 소망과 꿈들을 너와 나누고 싶어. 별이 뜨지 않는 그날까지, 우리가 눈 감는 그날까지 내 사랑아 나 여기 이 자리를 지키고 있을게.
자, 드디어 파티 타임! 경아랑 도훈이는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서 나 혼자 수영장을 즐기기로 했다. 내 등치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수영장이었지만 최고였다. 하루 종일 어폭 바들바들 떨면서 원 없이 수영했다. 해가 점점 저물 때까지 계속 팔을 저었다.
힘겨워도 주저 말고 다시 일어서봐. 그 누구나.
한참을 놀다 보니 또 어머니가 생각났다. 내가 병을 얻고 나서 처음으로 온 가족여행이지만 이렇게 좋은 곳들을 어머니랑 같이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숙소 도착했을 땐 분명 어둡고 추웠는데 어거지로 수영하려고 했던 그 작은 시간, 따뜻하게 비춰준 햇빛 때문에 추운 거 참고 놀 수 있었는데 오랜만에 놀러온 아들 재밌으라고 이곳에만 비춰주는 어머니 품인 것 같았다. 물놀이하고 내려와 샤워한 뒤 나는 또 바다를 즐겼다.
응?
어느덧 해는 지고 지평선에 노을이 질 때 마지막 밤을 보낼 준비를 한다. 경아와 도은이와 해안길을 천천히 걸었다. 정말 좋은 기회에 함께할 수 있었던 여행. 생각보다 빨리 마지막 날이 왔지만 이번 여행을 잊을 수 없을 것 같다. 내가 좀 더 괜찮아져서 기회가 되어 또 가족여행을 갈 수 있게 된다면 좋겠다. 사 일의 하루하루, 집으로 돌아가는 내일까지도 경아와 도훈이 그리고 내 기억에 행복하게 남긴다.
도아, 도나, 햇님이 숨었어. 어, 집에 갔어, 햇님.
오늘의 힐링 라이프 끝!